오늘은 스타필드에 아이맥을 사러 갑니다. 이제 새로 예쁜 컬러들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한번 구입을 하려고 합니다. 신남 신남 고고싱. 저번에 이거 줬을 때 잘 먹었었는데 소불고기. 설렁탕, 도가니탕. 이것도 잘 먹었어. 삼계탕. 삼계죽이나. 그치? 오리. 오리 먹으려나? 쇠고기죽. 이게 진짜 간편하고 괜찮아요. 이거를 두 개 사고. 어, 뭐지? 뭐라 맛있 아쉬운 게 너무 많아. 어? 큐브로 살까? 술 마실 때 먹으려고 사야지. 아, 맛있겠다. 다음엔 너다. 오늘은 이거를 보러 왔어요. 보라색. 이게 다 불러. 이제 이렇게 작업하면 되잖아. 이거랑 이것도 색깔 똑같은 거로 봐. 저는 퍼플로 하기로 했어요. 조명.
오, 샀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제가 제가 구매한 컬러는 퍼플색이에요. 그래서 또 같이 한번 언박싱 하면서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켰습니다. 진짜 커서 놀랐어. 진짜 들었는데 웅장합니다. 웅장하죠? 한번 열어볼게요. 그리고 제가 집 작업실을 만들어 놨잖아요. 근데 뭔가 허전한 거야. 그래가지고 딱 이걸 놓으면 되겠다 싶더라고요. 그럼 한번 열어볼게요. 그리고 이걸 여는 순간 반품은 절대 안 된다는 점. 진짜 고민 끝에 샀답니다, 여러분. 아, 진짜 너무 예쁘겠다. 따라라란따. 오! 뜯습니다. 뜯습니다. 와우. 대박. 이거는 옆으로. 오! 전체가 나왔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쁘죠? 와, 영롱하다, 영롱해. 아, 이거 빨리 필름 그거 샀어야 됐는데 필름을 안 샀네. 바로 필름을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애플 로고가 박혀져 있는데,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일단은 내려놓고 박스 구성을 한번 같이 볼게요. 이거 자체에 키보드랑 마우스가 있어서 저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던 게 이 키보드 색상이랑 키보드 색상이랑 어댑터들이 다 퍼플 색깔이에요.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하나 찍어야겠다. 아, 웅장하다, 웅장해. 마우스도 짜잔, 퍼플색이에요. 밑에가 너무 예쁘죠? 아니, 이렇게 어댑터까지 핑크색이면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아니, 핑크색이 자꾸 퍼플색? 짜잔.
어서와. 이렇게 설정이 끝났어요. 아주 예쁘구만. 잘 지내보자. 좋아졌어, 이것도 확실히 맥북에도 이거 지문이 있잖아요. 그래서 진짜 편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어, 키보드 지문 없지 않나 했는데 이번에 요즘 이렇게 또 키보드도 지문이 해서 나오네요. 끝! 오늘 이렇게 해서 저의 아이맥 언박싱을 같이 할 겸 브이로그 겸 한번 이제 소개를 해봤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실제로 보니까 더 예쁜 것 같고 계속 고민했을 건 핑크로 할까 퍼플로 할까 했는데 핑크는 너무 또 핑크톤이어서 퍼플이 딱인 것 같아요. 이제 이 아이맥과 편집을 또 열심히 해서 많은 영상을 올리고 노래 커버도 많이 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큰 화면으로 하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소중한 맥북을 안 쓰진 않을 거예요. 이건 이제 밖에 나가서 작업할 때 유용하게 쓸 것 같고, 그러면 언박싱 끝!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맥 사러 가는 브이로그 끝! 안녕!